정석 기본 문제 11-2번 해볼 건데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생각해주면 돼. 우리가 고등 과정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이 거의 한정돼 있어. 거의 한정돼 있다. 첫 번째는 전부 다 나열해. 전부 다 나열한 다음에 그 중에 큰 거, 제일 큰 거 골라. 제일 큰 거. 제일 큰 거 고르든지 제일 작은 거 고르면은 그게 뭐가 된다? 최대가 되고 최소가 되는 거지. 맞지? 이거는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하던 거야, 그지? 이 중에 누가 제일 커, 누가 제일 작아, 뭐 이런 거 했던 거니까. 근데 고등학교에도 그런 게 있다, 계속 계속. 자, 두 번째는 뭐냐? 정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, 2차 함수의 최대 최소. 최대 최소. 정말 많이 나온다. 계속 계속 나온다. 알겠지? 다음 3번. 여기다. 여기 적어라. 너 이름 적고. 이름 적고 그 밑에다가 적어. 태연이처럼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산술기하. 산술기하가 또 나올 수가 있다. 이해됐지? 그러고 나서 또 여러 가지 많아. 나중에 뭐 미분 적분을 이용한 또 최대 최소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우리가 배운 거 내에서만 얘기를 하자면 여기에다가 이제 뭐가 추가되냐면 완전제곱식이라는 게 추가돼. 완전제곱식. 이거 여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2차함수의 최대 최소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비슷해. 비슷하긴 한데 이건 뭘 이용하는 거냐면 실수의 제곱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이용하는 거야. 이해되겠지? 자, 이제 저 문제 접근하러 갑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지? 맞아? 이걸 전부 싸그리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버리면, 완전제곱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여기에 남아있는 숫자 있겠지, 숫자. 맞아? 이 숫자 자체가 자동으로 최소값이 될 거야. 왜? 이거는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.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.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거 0 되고 이거 0 되면 자동으로 얘가 최소값이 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